어제 한명 밖에 안한거 실화임? 말투석 체크 잘안 해줘. 너 두세 명은 있다고, 원래. 혼, 뭐야, 이거? 1일에 너 혼자였고, 7일에 너 혼자였어? 아무도 해주지 않았다. 그럼 나 어떻게 해야겠어? 나 어떻게 해야겠어요? 여기, 이거, 자, 이거.

점점 시험장 점점 시험장 점점 시험장 점 얘들아 너무 많은 거 아니니? 어? 많아졌다 여기 많아졌다 많아졌어요 님들 고맙다 얘들아